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어느덧 시월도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월배당하는 종목들은 시월 분배금도 확정되었으니까요. 오늘은 국내 상장되어 있는 월배당 종목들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저번 달에 이어서 이번 달에도 주식시장이 좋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전쟁도 일어났고 미국 국채금리라든지 향후에는 경기 침체의 우려가 시장에 반영이 되면서 이번 달에 주식시장은 큰 폭으로 하락했는데요. 코스피가 사 퍼센트 하락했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나스닥은 오 퍼센트까지 하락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잠시 후에 월배당 종목들 수익률을 말씀드리겠지만 이번 달은 월배당 종목 모두가 수익률이 마이너스를 보여주는 슬픈 한 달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준으로 환율은 천삼백오십일 원이었습니다. 환율은 저번 달에 크게 상승했고 이번 달에는 천삼백오십 원 정도에서 계속 횡보를 하면서 월초 대비 거의 보합 상태로 유지가 되었던 한 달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배당 성장 섹터부터 살펴볼 텐데 먼저 미국 배당 다우존스 네 종목입니다. 솔은 시월 분배금이 이십육 원, 타이거는 삼십 원, 에이스는 이십오 원이었고요. 연간 분배율은 솔과 에이스는 삼 점 팔 퍼센트, 그리고 타이거는 삼 점 구 퍼센트로 세 종목은 비슷한 분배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 환헤지 상품은 시월 분배금이 이십칠 원, 연간 분배율은 삼 점 육 퍼센트로 예상되고요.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 배당 귀족은 시월 분배금이 이십 원이었고 연간 분배율은 이 점 삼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타이거 글로벌 멀티에셋은 시월 분배금이 삼십 원, 케이비스타 미국 에스앤피 배당킹은 이십오 원 지급되고요. 마지막으로 타임폴리오는 시월 분배금도 월 평균과 동일하게 오십삼 원 지급되고요. 연간 분배율은 육 점 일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최근 한 달간 수익률이 전부 마이너스였는데요. 해외 지수에 투자하는 종목들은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부터 최대 사 퍼센트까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덟 종목 중에서 하락폭이 가장 심하게 나왔던 종목이 타임폴리오인데요. 한 달 동안 오 점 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은 최근까지 주가가 크게 올랐다 보니까 육 개월은 칠 퍼센트, 일 년 수익률은 십삼 퍼센트로 아직까지 장기간 수익률은 플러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배당 다우존스 네 종목을 한 번 더 비교하고 넘어갈 텐데요. 먼저 환노출되는 세 종목, 월 평균 분배금을 보면 솔은 이십팔 원, 타이거는 삼십이 원, 에이스는 삼십일 원입니다. 분배금은 조금씩 차이가 나지만 연간 분배율은 비슷한데요. 솔과 에이스는 삼 점 팔 퍼센트, 타이거는 삼 점 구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환노출 세 종목의 수익률을 보면 한 달 수익률이 마이너스 삼 점 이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삼 점 사 퍼센트까지 분포가 되어 있고요. 삼 개월 수익률도 비슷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환헤지 상품은 월 평균 분배금이 이십팔 원이고요. 연간 분배율은 삼 점 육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최근에 환율 수혜를 받지 못하다 보니까 수익률은 환노출되는 종목들보다는 마이너스 폭이 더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커버드 콜입니다. 타이거 이백 커버드 콜 에이티엠은 시월 분배금이 오십육 원이었는데요. 매달 육십 원 정도 나오다가 이번 달은 분배금이 사 원이 적어졌는데 다음 달은 어떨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스타 이백은 월 평균과 동일한 오십이 원 나왔고요. 연간 분배율은 타이거 이백 에이티엠이 팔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케이비스타 이백도 팔 점 팔 퍼센트로 두 종목은 비슷한 분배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커버드 콜은 시월 분배금은 구십칠 원이었고요. 연간 분배율은 십이 점 일 퍼센트로 여전히 월배당 종목들 중에서는 가장 분배율이 높습니다. 그리고 타이거 미국 배당 칠 퍼센트가 시월 분배금이 팔십일 원, 미국 배당 삼 퍼센트는 오십일 원 지급되고요. 연간 분배율을 보면 미국 배당 칠 퍼센트가 십일 점 일 퍼센트, 그리고 미국 배당 삼 퍼센트는 육 점 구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마지막 코덱스 미국 배당 프리미엄은 매달 동일하게 오십삼 원씩 분배하고 있는데요. 이번 달에도 동일하게 지급됩니다. 그리고 연간 분배율은 육 점 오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커버드 콜도 한 달 수익률은 모두 마이너스였습니다. 그나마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커버드 콜이 영 점 삼 퍼센트만 하락하면서 일곱 종목 중에 가장 선방했고요. 미국 배당 칠 퍼센트는 이 점 구 퍼센트 하락했고 미국 배당 삼 퍼센트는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국내 코스피 이백에 투자하는 타이거 이백 커버드 콜은 한 달 수익률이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였는데요. 반면에 케이비스타 이백은 일 점 칠 퍼센트만 하락하였습니다. 그래서 같은 코스피 이백을 추종하더라도 고배당주가 더 많이 포함되어 있는 케이비스타 쪽이 하락폭은 상대적으로 적게 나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커버드콜 대표 사인방을 다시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월평균 분배금과 분배율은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이 여전히 가장 좋습니다. 월평균 구십팔 원 분배하고 있고 연간 분배율도 십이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타이거 미국 배당 칠 퍼센트는 월평균 팔십팔 원 분배하고 연간 분배율이 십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미국 배당 삼 퍼센트는 월평균 분배금이 오십육 원, 연간 분배율은 육 점 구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수익률을 보아도 미국 나스닥 백 커버드 콜이 가장 좋았는데요. 영 점 삼 퍼센트만 하락이 나왔고 미국 배당 다우존스 두 종목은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상품 구조를 보면 미국 배당 다우존스 칠 퍼센트가 삼 퍼센트 대비해서 분배금이 더 많은 대신에 수익률이 삼 퍼센트보다 저조해야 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보면 칠 퍼센트가 분배금도 더 많고 수익률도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번 비교를 해봐야겠지만 지금까지 보면 두 종목 중에서는 칠 퍼센트를 투자하는 게 효율이 조금 더 좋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내 시장에 투자하는 타이거 이백은 월 평균 분배금이 육십 원, 연간 분배율은 팔 점 구 퍼센트로 예상되고요. 최근 한 달 동안 수익률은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체 지수를 추종하는 종목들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종목이 솔과 하나로인데요. 시월 분배금은 동일하게 구 원 나왔고 연간 분배율은 솔이 일 점 삼 퍼센트, 하나로는 일 점 일 퍼센트로 솔이 약간 더 높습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환헤지로 추종하는 케이비스타는 시월 분배금이 십삼 원이었고요. 연간 분배율은 일 점 삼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을 보면 타이거 미국 다우존스는 시월 분배금은 이십 원, 그리고 우리 이백은 사십 원이 나오고요. 두 종목의 연간 분배율은 일 점 오 퍼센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최근 한 달 동안 수익률을 보면 솔 미국 에스앤피 오백은 한 달 수익률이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였고요. 같은 지수를 추종하는 하나로는 이 점 구 퍼센트 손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환헤지로 추종하는 케이비스타는 한 달 동안 삼 점 이 퍼센트 손실이 나왔고요. 타이거 미국 다우존스 삼십은 이 점 일 퍼센트 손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리 이백은 한 달간 오 점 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다섯 종목 중에서는 하락폭이 가장 컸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 번째 섹터 리츠입니다. 미국 리츠인 코덱스 다우존스는 시월 분배금이 사십 원이고요. 타이거 엠에스시아이 리츠는 사십오 원입니다. 연간 분배율은 코덱스가 사 점 사 퍼센트, 타이거는 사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코덱스 일본 리츠가 시월 분배금이 팔십 원으로 지난달에 이어서 이번 달도 월평균 분배금보다 꽤 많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연간 분배율도 저번 달보다 조금 더 높아져서 사 점 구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한국 리츠에 투자를 하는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는 시월 분배금은 삼십이 원이었고요. 연간 분배율은 칠 점 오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리츠 다섯 종목 중에서는 연간 분배율이 가장 높을 것이라고 예상되고요. 마지막으로 국채까지 투자하는 종목은 시월 분배금이 이십칠 원, 연간 분배율은 오 점 삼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리츠 종목들은 이번 달에도 손실이 크게 나온 종목들이 많았는데요. 코덱스 다우존스가 사 점 오 퍼센트 하락했고 타이거 미국 엠에스시아이는 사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 두 종목은 최근 삼 개월 동안 십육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오면서 리츠 주가가 다시 한번 큰 폭으로 하락하는 추세였다는 점을 보여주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본 리츠가 일 점 일 퍼센트 손실이 나오면서 그나마 리츠 중에서는 가장 선방하였고요. 한국 리츠 두 종목도 한 달간 주가가 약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는 섹터는 주식과 채권에 절반씩 투자를 하는 혼합 섹터입니다. 현재 혼합 섹터에는 에이스 글로벌 인컴 한 종목이 월배당을 하고 있고요. 시월 분배금은 칠십삼 원으로 월 평균보다 오 원 적게 나왔습니다. 연간 분배율은 구 점 팔 퍼센트로 예상되고요. 이 종목은 상장한 지 이제 세 달이 지났는데 최근 한 달간 수익률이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삼 개월 수익률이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상장 후에 손실을 기록하고 있지만 그래도 다른 종목들에 비하면 수익률을 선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수익률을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앞서 보셨겠지만 이번 달은 모든 종목이 마이너스였는데요. 그래서 수익을 준 종목이 없었고 손실을 적게 준 종목이 베스트 쓰리가 되었습니다. 한 달 동안 하락폭이 가장 적었던 종목 일 위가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커버드 콜이었는데요. 한 달 동안 영 점 삼 퍼센트만 하락하면서 수익률을 선방했고 그리고 연간 분배율이 십이 점 일 퍼센트로서 월배당 중에서는 가장 분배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월 달에 가장 매력적인 종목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위는 코덱스 미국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였는데 한 달 동안 영 점 구 퍼센트 하락했고 연간 분배율은 육 점 오 퍼센트로 이 종목도 준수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위는 코덱스 일본 리츠가 차지하였는데요. 한 달 동안 일 점 일 퍼센트 하락했고 연간 분배율은 사 점 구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육 개월 수익률 베스트 쓰리를 정리해보면 이번 달도 일 위가 타임폴리오였습니다. 육 개월 수익률은 칠 점 육 퍼센트로 최근에 주가가 하락하면서 수익률을 많이 까먹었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괜찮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연간 분배율이 육 점 일 퍼센트로 매달 분배금도 꽤 많이 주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 위와 삼 위는 미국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두 종목이 선정되었는데요. 솔은 육 개월 수익률이 사 점 일 퍼센트, 하나로는 삼 점 구 퍼센트로 다른 종목에 비해서 그나마 양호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월배당하는 종목들은 다음 달 십일월 말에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성공 투자하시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